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오월 모의고사 자 십오 번 문제인데요. 자, 차별도표 문제가 나왔어요. 차별도표 문제가 정리하는 게 좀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거 문제를 정리해주면 자 충분히 쉽게 풀어낼 수 있으니까 같이 순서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자, 표 일과 이는 각각 각국의 근로자의 근로 형태별, 근로자의 성비와 자 성비 나왔죠. 자, 성별 비정규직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단 근로 형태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만 구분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표 이를 봅시다. 근로 형태별 근로자의 성비가 나왔어요. 자, 근데 성비를 보면 여성 근로자 백 명당 남성 근로자의 수래요. 자, 그러면 남과 여로 비교해보면 자, 여자가 백 명일 때 남자가 사백 명임을 나타내고 있고, 남여를 또 해주면 비정규직에서 여자가 백 명일 때 남자가 백오십 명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고, 자, 성별 비정규직의 비율을 보니까 남자가, 자, 지금 이 밑에 있는 표를 보는 게 중요하죠. 밑에 표를 봤더니 성별 정규직과 비정규직 모든 근로자 가운데 비정규직 근로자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다. 어, 여성 전체 근로자 가운데 비정규직의 비율이 자, 팔십 퍼센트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오른쪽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왼쪽에 있는 정규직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한번 첫 번째로 정리해보면, 어, 남자가 지금 여자가 백 명일 때 남자가 사백 명 있다고 했고, 자, 여자가 백 명 있을 때, 자, 남자가 백오십 명 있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그러면, 자, 이거는 지금 이거는 왼쪽 표 일만 정리한 거고 표 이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표 이에서는 자, 여기 봐봅시다. 자, 어, 표 이에서 여성을 가지고 한번 해보면, 자, 여성 정규직이 여성 정규직을 항상 기준점에 잡는 게 중요해요. 여성 정규직 지금 이 백을 기준점으로 잡았을 때, 자, 여성 정규직을 백 명이라고 잡았을 때 여성 비정규직을 여성 비정규를 몇 명으로 잡을 거예요? 비정규를 X라고 잡읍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비에다가 이걸 집어 넣어보면 백 플러스 X분의 비정규직 X죠. 자, 백 플러스 X분의 X, 어, 백 플러스 X, 그러니까 전체 노동자 가운데 여성 비정규직 곱하기 백이 지금 문제에서 팔십이라고 줬죠. 자, 이거 계산을 한번 해보면 백 플러스 X분의 백 엑스는 팔십이고, 자, 이거 X자로 곱해주면, 자, 팔천 플러스 팔십 엑스는 백 엑스고 팔천은 자, 넘기면 이십 엑스가 되죠. 그럼 X는 몇입니까? X는 사십이라고, 아, 뭐야, 사백이라고 하는 것까지 떨어지죠. 자, 이십으로 나눠주면 사백이 떨어지잖아요. 자, 그러면 X가 사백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여성 비정규직이, 여자가 만약 여성 정규직이 백 명이라고 했을 때 여성 정규직이 사백 명이구나. 그러니까 얘네들 더하면 오백 명 가운데 사십, 즉 팔십 퍼센트가 비정규직이라고 해서 오백 명 가운데 팔십 퍼센트, 즉 사백 명이다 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얘가 사백 명일 때 정규, 어, 남자 비정규직이 얘 일 점 오 배 많다고 그랬으니까 육백 명 들어가면 되고, 그죠? 그러면 육백 명이고 또 여기 몇 명이야? 여기 사백 명은 이미 자, 얘에서 이게 나온 거고 여기에서 요게 나온 거잖아요. 이 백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남성 정규직은 사백 명인 게 어디에서 떨어지는 거야? 여자 백에서 이 백을 지금 기준점으로 잡아서 얘와 얘를 떨군 거고 얘로 얘는 그냥 원래 나와 있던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숫자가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전체 근로자 중 남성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근로자 가운데 남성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자, 지금 이거 더하면 자, 얘가 정규직이 오백 명이고 자, 정규직 전체가 오백 명이고 여기가 천 명이니까 비정규직이 천이니까 자, 전체는 뭐예요? 천오백 명 가운데 자, 남자가 천 명이니까 육십육 점 육 퍼센트겠죠. 오십 퍼센트가 아니죠. 자, 전 남성 정규직 근로자 수는 남성 정규직 근로자 수는 사백 명이죠. 여성 비정규직 근로자 사백 명과 많지 않죠. 같죠. 자, 정규직 근로자 정규직 근로자 가운데 정규직 근로자는 몇 명입니까? 전체 오백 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여성 근로자가 백 명이 차지하는 비율은 이십 퍼센트고요. 비정규직 근로자 중 여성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율. 자, 그러면 비정규직 근로자가 천 명이고 여성 근로자가 사백 명이니까 사십 퍼센트죠. 이것보다 낫다 맞는 이야기고, 전체 근로자 가운데 비정규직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근로자 천오백 명 가운데 천오백분의 천 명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육십육 점 육 퍼센트죠. 전체 근로자 중 정규직이, 정규직 근로자가 차지하는 정규직 천오백분의 자, 정규직 오백이니까 삼십삼 점 삼 퍼센트죠. 그러니까 두 배이다 맞는 것까지. 그래서 답은 디귿 리을 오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